여기 소설보다 더 다이나믹한 삶을 살아가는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여자를 끝없이 괴롭히는 두 명의 남자도 있죠. 하지만 이 모든 역경을 이겨낸 여자는 현재 실제로 미국의 유명 셰프가 되었다고 하는데, 오, 벌써부터 누구일지 너무 궁금한데요. 절망 속에서도 꿈을 이룬 한 여성의 감동 실화 에세이 더 로스트 키친입니다.
영화 대 영화인 줄 아셨죠? 북경식입니다.
아니, 지금 의대라고 했나요? 엄청난 브레인을 자랑하는 듯한 오늘의 주인공. 알고 보니 아버지에게서 벗어나기 위해 죽을 힘을 다해 공부했던 거였군요. 그래 그래, 이제 의대 합격도 했겠다. 보란듯이 아버지 코를 납작하게 눌러주는 거야? 라고 다짐한 지 얼마나 되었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임신? 이제 막 꽃길이 펼쳐지려는데 갑자기 임신했다고? 애 아빠는 도대체 누군데? 에? 어머 어머, 웬일이니? 지금 ex boyfriend가 애 아빠라는 말씀? 간만에 혼낼 기회가 생긴 아버지는 주인공에게 상처 가득한 말만 우두두두두 쏟아붓고 결국 그 힘겹게 들어간 의대를 자퇴하고 다시 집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아버지와는 달리 모성애가 아주 콸콸콸콸 흘러넘치는 주인공. 결국 홀로 외롭게 아이를 낳는데, 아이고, 전 남친과 똑 닮은 아들을 보며 만감이 교차하는 표정이지요. 하지만 어머니는 역시 강하다. 출산하자마자 바로 바텐더로 취업해서 기저귀 값을 버는 의지를 보여줍니다. 게다가 주방 보조로 인사이동까지 하며 슈퍼우먼의 파워를 제대로 보여주는 우리의 주인공. 어머 어머, 심지어 손님과 눈 맞아 결혼까지 꼬린. <laughs> 근데 남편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것 같은데 이건 뭐 거의 아빠 뻘이잖아요. 뭐 그래도 둘이 좋으면 그만이지요. 하지만 신혼 초부터 점점 늦어지는 남편의 귀가. 결국 참지 못해 남편을 미행하는데 알고 보니 남편은 심각한 알코올 중독자였고 심지어 손찌검까지. 와, 잠깐만, 이건 못 참지. 그거 당장 이혼해요. 하지만 그 순간 요리가 우리 주인공의 유일한 탈출구가 되어주는데요.
내가 만든 요리를 누군가 맛있게 먹어주는 모습을 보면 기분이 얼마나 행복하게요. 그렇게 우리 주인공은 자신만의 식당을 차려보자 결심을 하게 되고 아기자기하고 따뜻한 식당 로스트 키친이 탄생하게 됩니다. 심지어 장사는 성공을 뛰어넘어 완전 대성공! 반면 남편은 자기보다 잘 나가는 아내 때문에 질투심이 불타오르고 결국 주인공은 남편의 모함으로 정신병원에까지 가게 됩니다. 하지만 의지 하나는 정말 끝내주는 우리의 주인공. 언젠가 다시 돌아갈 식당을 생각하며 하루하루를 희망으로 버티는데요. 그런데 직원 목소리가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도대체 무슨 말을 들었길래 얼굴이 사색이 된 거죠? 헉! 남편이 식당을 없앤 것까지 모자라 아들까지 데려가 버렸다고요? 아니 도대체 우리 주인공의 시련은 언제 끝나죠? 이 책은 미국의 유명 요리사 에린 프렌치의 영화 같은 일생을 담은 감동 실화 에세이입니다. 좌절로 가득하던 그녀의 삶이 요리로 치유되어가는 과정은 읽는 내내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안겨주는데요. 여러분도 오늘 저와 함께 따뜻한 한 그릇의 위로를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출간 즉시 뉴욕타임스 베스트셀러, 길 잃은 사람들을 위한 희망의 기록, 더 로스트 키친이었습니다.